황기철 민주당 입당. 박근혜 씨, 당시 대통령일 때 씨에게 세월호 리본을 달고 보고를 하던 우리나라 군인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황기철 전 해군 참모총장이고요. 이분에 대한 일화는 되게 많죠. 뭐 통영함, 예, 통영함도 지금 이분의 명령에 의해서 세월호를 구조하러 올려다가 결국은 못 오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아덴, 아덴만의 영웅. 예. 예.
그렇게 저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이상하게 비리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되는데 재판을 해서 결국은 무죄가 났죠.
예.
이분이 그들이 그렇게 줄기차게 말하는 종북 빨갱이 정당으로 들어오네요.
이분이 그 세월호 때 별 네 개짜리 장군이었어요.
음.
별 하나 두 개가 아니고.
참모총장이었으니까.
그렇죠.
예.
별 네 개짜리 장군이었는데 이 사람을 그렇게 억울하게 올가맸다가 실패하고, 그때는 사실은 이 성공한 거죠. 올가맨 거에 입 다물게 하려고 올가맸기 때문에 미운털 박혀서 성공한 거. 처벌 유죄 무죄를 떠나서 일단 그들로 입장에서는 성공한 거고요. 문재인 캠프에 합류를 하고 민주당에, 그리고 아, 이분에 대해서 또 아주 우리 지난번에 인터뷰한 김홍걸 위원장이 또 그 큰 역할을 하신 것 같기도 하고, 어찌됐든 종북빨갱이라고 <laughs> 얘기하는데 이 전직 별 네 개 대장이 들어왔다는 거는 앞으로 이제 이 인공기 같은 거 갖고 마타도가 안 되죠.
근데 저는 황기철 장군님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음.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강제 반강제로 전역 당하시고, 그리고 그 감옥에 투옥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정말 개인적으로 당한 적이 없는 여러 수치스러운 일들을 많이 당하셨다고 어떤 기사에서 봤는데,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일월 십팔 일 기사까지만 보면 그때까지도 중국에 머무르고 계셨어요. 집행유예로 석방되고 나셔서 바로 그 중국에 가셨다는데, 그 중국에 가신 이유가 정신적인 데미지가 너무 커서 한국에서 죽고 싶지 않다는 취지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죽어도 내 시신은 한국에 가지고 오지 마라는 어떤 가족들한테 당부를 남기고 중국에 계셨다고 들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 어떤 채널로 이제 문재인 후보가 가장 큰 노력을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어, 개인적인 명예, 어, 그리고 진심 이런 것들을 회복시켜드리고, 그러니까 훌륭한, 어, 우리나라 국군에 기여했던 훌륭한 명예로운 자, 군인으로서 이 삶을 다시 이제 그 회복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 아팠어요. 들으시는 분들이 이분 기사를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거쳐서 이분이 겪었던 그런 수치스러운 일들이 너무나 많았었거든요.
음.
꼭 한번 찾아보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세월호 사건 나고 나서, 물론 세월호 사건과 우리가 억측을 좀 하는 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통영함을 세 차례나 출동 지시를 했는데 결국에는 특별한 이유가 없이 그게 출동하지 못했다.
음.
근데 그 장비가 그 당시에 좀 부실했기 때문에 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딱 일 년 후 이천십오 년에 무슨 뭐 이제 장비 뭐 납품 무슨 비리 문제 같은 걸로 뜬금없이 엮이게 되면서 고초를 겪고 결국에는 무죄가 됐는데요. 사실은 정치군인들은요, 우리나라에 많이 없어요. 예전에 그 육사 출신들이 뭐 모이면 지들끼리 나라를 다 해먹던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회 같은 걸로.
예.
실제로 군대와 일반인의 갈라치기도 저는 이제는 좀 자제가 돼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군인들은 정말 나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군대에 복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오히려 훨씬 많죠, 정치 군인보다는.
예.
이런 사람들이 정치적 희생, 그러니까 정치적인 어떤 뭔가에 의해서 희생되고 고초를 겪는다는 건, 무죄가 나는 것은 무죄가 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명예를 그 순간에 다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뭐 이런 측면도 있고, 어찌됐건 그들이 그렇게 종북 빨갱이라고 외쳐대는 홍준표가 심지어는 일 번 인공기, 삼 번 인공기로 이렇게 도배를 하고 있는 <laughs> 바로 그 세력들에게 황기철 전 참모총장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군인들 분들이 지금 문재인 후보 지지를 계속 선언하고 있잖아요.
전 기무사 그 장교 출신들도 집단적으로 지지를 발표했었죠.
음. 음.
정말 이분의 기사를 읽으면서 많이 울었는데요. 수감 당하셨을 때 잡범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한참 뭐 똥별 똥별이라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했을 때 구타 자국도 굉장히 많았었고 얼굴에 멍자국이 있는 등 그 뭐 그런 정황도 막 있었다고 하는 뭐 그런 보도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아예 그 국가가 버린, 버렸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다고 그런 그 기사를 읽었을 때 포 스타 정도 되면은 정말 그 스타 하나 따려면은 정말 하늘에 있는 별을 따는 게 더 쉽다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모든 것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이분은 정말 깨끗한 그 제너럴 중에 한 분이셨는데 이 정도로 그냥 짓밟고 한 게, 아, 우리, 우리나라인가, 우리나라를 위하여 할 수, 음, 사신 분인데 싶어가지고 굉장히 슬프더라고요. 근데 다시 오셨으니 감사합니다.
황기철 전 참모총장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여러 가지를 갖고 있는 사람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세월호 사건 당시에 지금 논란이 분분합니다. 뭐가 진실인지를 몰라요. 누가 통영함의 출동을 막았느냐. 나중에 이제 국회에서는 어떤 식으로 밝혀졌냐면은 장비가 좀 부족했고 소유권이 해군에게 아직 가지 않은 상태였다라든지 뭐 여러 가지 이야기가 있어요. 그게 사실이 아닐 가능성도 있고.
그다음에 사실이 아니라고 거의 밝혀졌고요.
그리고 지금 황기철 총장 같은 경우는 일종의 희생양으로서 자기를 난관에 빠뜨린 사람을 우병우로 의심하고 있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그런 문제들이 다 복합적으로 얽혀 있는 거라고 생각이 들어서 그가 무엇을 갖고 있을지는 잘 모르지만 영입한 걸로 봐서는 뭔가 이분 자체가 갖고 있는 일단, 일단 상징성, 박근혜 정권에 의해서 부당하게 탄압받은 상징성과 그리고 문재인 후보가 지금 인공기, <laughs> 홍준표의 인공기 같은 그 이미지를 바꿔주는 데는 최고인 것 같고요.
음.
네.
반대로 홍준표를 지지한다고 들어가는 군인들 없습니다.
아, 해군 할아버지들이 뭐 한다고 했는데 그 할아버지들은 어느 그 정체에 없는 분들은 나오긴 한데요. 이 제독에 무슨 비리가 있었니 뭐 했을 때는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나와가지고 나는 그분의 전 운전병이었었다. 나는 그분하고 뭐 했었다는 증언들이 정말 많이 나왔었는데 언론에서는 일제히 그것을 보도는 안 해줬습니다. 정말 뭐냐면 그 사람을 알려면 그 주변 사람들을 알려고 하잖아요. 근데 보통 후임병이라든지 그 사람들은 그 사람 모셨다고 하는 사람들은 뭐 조금이라도 그 사람 뭐, 뭐, 엑스엑스다, 뭐뭐라다, 아, 그래도, 아, 이런 건 있었어라고 있었는데 정말 일제히 운전병은 그래도 뭐 마트라도 가든지 뭐 이런 걸 시켰었는데 사적인 일은 전혀 안 시켰다고 뭐 그런 말 듣고 아, 정말 깨끗하셨다.
음.
이 황기철 해군 참모총장 이분이 중국에 있다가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지난 사월 십이일 날 첫 방문을, 공식적인 방문을 한 게 목포신항이었어요. 세월호 유가족들이 있는 데 가서 그분들을 위로하고 그 첫 공식 그 움직임이 그렇게 시작이 됐고요.
자, 오늘 둘이서 가보기는 재밌네요. 황영철, 황기철. 뭔가, 뭔가 있지 않을까요?
어, 그러네요.
<laughs> 예.
어, 또 집단적으로 지지를 발표했었죠.
예. 음.
정말 이분의 기사를 읽으면서 많이 울었는데요. 수감 당하셨을 때 잡범들이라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때 한참 뭐 똥별 똥별이라는 기사들도 많이 나오고 했을 때 구타 자국도 굉장히 많았었고 얼굴에 멍자국이 있는 등 그 뭐 그런 정황도 막 있었다고 하는 뭐 그런 보도도 있었고요. 그러니까 아예 그 국가가 버린 버렸다는 느낌을 많이 받으셨다고 그런 그 기사를 읽었을 때 포 스타 정도 되면은 정말 그 스타 하나 따려면은 정말 하늘에 있는 별을 따는 게 더 쉽다라는 말을 하거든요. 그런데 모든 것을 가질 수 있고 그리고 이분은 정말 깨끗한 그 제너럴 중에 한 분이셨는데 이 정도로 그냥 짓밟고 한 게, 아, 우리, 우리나라인가, 우리나라를 위하여 할 수, 음, 사신 분인데 싶어가지고 굉장히 슬프더라고요.
죽어도 내 시신은 한국에 가지고 오지 마라는 어떤 가족들한테 당부를 남기고 중국에 계셨다고 들었는데, 그런데 이제 그 어떤 채널로 이제 문재인 후보가 가장 큰 노력을 하셨을 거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분의 어, 개인적인 명예, 어, 그리고 진심 이런 것들을 회복시켜드리고, 그러니까 훌륭한 어, 우리나라 국군에 기여했던 훌륭한 명예로운 자, 군인으로서 이 삶을 다시 이제 그 회복시켜드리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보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마음 아팠어요. 들으시는 분들이 이분 기사를 좀 찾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오 년, 십육 년, 십칠 년 거쳐서 이분이 겪었던 그런 수치스러운 일들이 너무나 많았었거든요.
음.
꼭 한번 찾아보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그 이천십오 년, 그러니까 세월호 사건 나고 나서, 물론 세월호 사건과 우리가 억측을 좀 하는 건 문제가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통영함을 세 차례나 출동 지시를 했는데 결국에는 특별한 이유가 없이 그게 출동하지 못했다.
음.
근데 그 자-, 황기철 민주당 입당, 박근혜 씨, 당시 대통령일 때 씨에게 세월호 리본을 달고 보고를 하던 우리나라 군인이 있었습니다. 그분이 바로 황기철 전 해군 참모총장이고요. 이분에 대한 일화는 되게 많죠. 뭐 통영함, 예, 통영함도 지금 이분의 명령에 의해서 세월호를 구조하러 올려다가 결국은 못 오게 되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요.
아덴, 아덴만의 영웅. 예. 예.
그렇게 저렇게 하다가 결국에는 이상하게 비리 혐의로 수사를 받게 되는데 재판을 해서 결국은 무죄가 났죠.
예.
이분이 그들이 그렇게 줄기차게 말하는 종북 빨갱이 정당으로 들어오네요.
이분이 그 세월호 때 별 네 개짜리 장군이었어요.
음.
별 하나 두 개가 아니고.
참모총장이었으니까.
그렇죠.
예.
별 네 개짜리 장군이었는데 이 사람을 그렇게 억울하게 올가맸다가 실패하고, 그때는 사실은 이 성공한 거죠. 올가맨 거에 입 다물게 하려고 올가맸기 때문에 이운털 박혀서 성공한 거. 처벌 유죄 무죄를 떠나서 일단 그들로 입장에서는 성공한 거고요.
장비가 그 당시에 좀 부실했기 때문에 다 뭐 이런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이후에 딱 일 년 후 이천십오 년에 무슨 뭐 이제 장비 뭐 납품 무슨 비리 문제 같은 걸로 뜬금없이 엮이게 되면서 고초를 겪고 결국에는 무죄가 됐는데요. 사실은 정치군인들은요, 우리나라에 많이 없어요. 예전에 그 육사 출신들이 뭐 모이면 지들끼리 나라를 다 해먹던 시절이 있었지 않습니까? 하나회 같은 걸로.
예.
실제로 군대와 일반인의 갈라치기도 저는 이제는 좀 자제가 돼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은 군인들은 정말 나라 지키겠다는 일념으로 군대에 복무하시는 분들이 꽤 많아요. 오히려 훨씬 많죠, 정치 군인보다는.
네.
이런 사람들이 정치적 희생, 그러니까 정치적인 어떤 뭔가에 의해서 희생되고 고초를 겪는다는 건, 무죄가 나는 것은 무죄가 나는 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이 갖고 있는 모든 명예를 그 순간에 다 잃어버리는 거거든요. 뭐 이런 측면도 있고, 어찌됐건 그들이 그렇게 종북 빨갱이라고 외쳐대는 홍준표가 심지어는 일 번 인공기, 삼 번 인공기로 이렇게 도배를 하고 있는 <laughs> 바로 그 세력들에게 황기철 전 참모총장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군인들 분들이 지금 문재인 후보 지지를 계속 선언하고 있잖아요.
전 기무사 그 장교 출신들도 문재인 캠프에 합류를 하고 민주당에, 그리고 아, 이분에 대해서 또 아주 우리 지난번에 인터뷰한 김홍걸 위원장이 또 그 큰 역할을 하신 것 같기도 하고, 어찌됐든 종북빨갱이라고 <laughs> 얘기하는데 이 전직 별 네 개 대장이 들어왔다는 거는 앞으로 이제 이 인공기 같은 거 갖고 마타도가 안 되죠.
근데 저는 황기철 장군님 정말 고생을 많이 하셨거든요.
음.
억울하게 누명 쓰고 강제 반강제로 전역 당하시고, 그리고 그 감옥에 투옥되시고, 그리고 그 안에서 정말 개인적으로 당한 적이 없는 여러 수치스러운 일들을 많이 당하셨다고 어떤 기사에서 봤는데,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일월 십팔 일 기사까지만 보면 그때까지도 중국에 머무르고 계셨어요. 집행유예로 석방되고 나셔서 바로 그 중국에 가셨다는데, 그 중국에 가신 이유가 정신적인 데미지가 너무 커서 한국에서 죽고 싶지 않다는 취지였다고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